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예. 날이 춥지만 어서 어서 일어나셔야죠. 그래서 빨리 새벽반 수강을 열심히 하셔야 애국심이 됩니다. <laughs> 애국, 복습들 가끔 하시고요. 예. 오늘은 이제 오사카 총영사, 일본의 오사카 총영사라는 자리가 이제 화제가 됐어요. 청와대가 울산시장으로 밀어주기로 작정했던 송철호의 경쟁자, 누굽니까? 임동호 전 민주당 최고위원에게 너 선거에 출마하지 말고 오사카 총영사로 가. 어? 오사카 총영사 자리 줄 테니까 거기서 몇 년 하고 다른 기회를 노려봐. 이랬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청와대의 모 수석실에서 예, 공사 자리를, 공사의, 공사사장 자리를 주겠다 하다가 당신 여론조사해 보니까 송철호 경쟁자입니다. 임동호에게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여론 결과가 부산은 좀 이기고 울산은 지는데, 울산은 송철호가 지는 걸로 나오는데, 임동호 경쟁자에게 당신까지 굳이 나서서 송철호하고 표 나눠 먹을 거야? 그럼 둘 다 떨어지잖아. 그럼 어떡할까요? 공사사장 자리로 가. 공사사장? 에이, 그건 너무 약한데? 그래? 그러다 갑자기 오사카 총영사 자리가 나타나요. 자, 이것이 바로 이제 그, 어, 임동호 씨가 기자에게 직접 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니까, 어, 겸, 검찰이 압수수색했던 현장에서 송병기 울산시 부시장의 현장 업무일지에서 이런 내용이 또 나와요. 이천십칠자, 이천십칠 년 시월 십삼일자 업무일지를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비서실장을 통해 송 시장의 송철이 출마를 요청했다. 문재인, 그리고 당시 비서실장은 임종석 했죠. 그래서 송철호에게도 이번에 철호야, 이번에 꼭 울산시장 나가. 그리고 십일월 초에 이 송병기 업무 수첩을 보니까 송철호의 가장 강력한 당내 경쟁자인 임동호에게 이 인간을 제거하라. 뭐 제거라는 게 꼭 죽인다는 뜻이 아니죠. 사라지게. 그러면서 청와대의 에, 한 관계자가 교통정리를 하려는 거죠. 송철호가 나가고 임동호 너는 오사카 총영사 자리로 가. 자, 이천십칠 년 시월 십삼일자 송병기의 업무 수첩을 보니까 브이아이피, 즉 대통령 면담 자료, 원전 해체센터, 국립대학, 외곽순환도로라고 적힌 메모를 어, 발견했어요. 이게 뭐냐면 송철호가 선거에 나서면서 어, 문재인에게 부탁하려 했던 내용들, 이른바 선거 공약이죠. 자, 이걸로 보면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윤곽이 나왔죠. 제가 며칠 전부터 예, 예고했듯이 예, 울산시장 부정선거의 최고 기획자는 문재인이고, 그 과정에 청와대의 수, 수석들이 다 개입됐고, 이런 것을 입증하는 자료는 임동호 본인의 예, 인터뷰와 그리고 송병기가 보관하고 있다가 검찰이 압수수색한 송병기의 업무일지에 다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대통령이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거죠. 송철호, 쟤는 내 친구지. 그래, 내가 이번에 대통령이 있는 동안 반드시 저 친구를 여덟 번이나 선거에 떨어진 모든 국민에게, 울산 국민이면 다, 울산 시민들이면 다 싫어하는 송철호지만 내가 반드시 권력의 힘을 이용해서 울산시장을 만들어줘야 되겠어. 그러려면 나의 파워를 도, 동원해야 되겠군. 이, 이런 거잖아요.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다 나왔는데 이제 뭐 무슨 발을 빼. 대통령이 개입한 울산 선거가 부정선거라는 게 이제 확인해졌잖아요. 오늘부터. 야, 여기서 이제 우리, 우리들은 문갑식의 진짜 티비 시청자들이라면 이 상황을 단순한 여기서 끝낼 수는 없어요. 오사카 총영사 자리하면 연상되는 사람이 누구죠? 예, 누굽니까? 예, 바로 김경수죠. 그리고 김경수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 드루킹이잖아요. 야, 정답 맞추셨네요. 예. 어디야? 한강설님인가? 한강설님 저 참 당첨되는데 빨리 보내세요. 이메일하고 저희 그 커뮤니티 글 보세요. 드루킹이 매크로를 돌려갖고 대선 때 완전 여론 조작을 한 공로로 여러 자리를 요구하다가 김경수에게 마침내 우, 울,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요청했죠. 근데 김경수가 들어줄 듯 들어줄 듯 하다가 안 들어줬어요. 대체 왜 그랬을까? 저 같으면 저렇게 선거에서 부정을 많이 저질렀으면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내쫓아갖고 차라리 밖에 있는 게 훨씬 정권의 안보를 유지하는데 편할 텐데, 왜 김경수는 드루킹이 그렇게도 요구했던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주지 못했을까? 답이 나오네요. 이제 이게 답이 나오잖아요. 오사카 총영사 자리는 송철호의 당내 경선자인 임동호에게 주기로 마음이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드루킹한테는 아직 줄 마음이 없었던 거죠. 그것도 모르고 대선 때 매크로를 돌려서 여론을 팔천만 건, 댓글을 팔천만 개를 조작한 인간에게 앙심을 사게 되고, 그것이 바로 드루킹 사건으로 번지게 된 겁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이제 아시죠? 예. 의문이 짝짝짝짝 풀리잖아요. 그동안 어, 저놈들이 드루킹이 댓글을 팔천만 개나 조작해서 여론을 완전히 왜곡시켜서 문재인 대통령 되는데 일 등 공신이나 마찬가지인데, 왜 김경수는 그렇게 드루킹을 이용해 먹고도 보, 리워드, 즉 보상을 주지 않았을까? 라는 점이 계속 궁금했었는데 딱 보니까 아, 문재인이가 송철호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려고 당내 최대 경쟁자, 경쟁자인 임달호를, 아, 임동호를 내보내고 혼자 단독 출마시키고, 그리고 단독 출마시킨 뒤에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들의 비리를 조직적으로 증폭시켜서 나중에 다 사실무근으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선거 직전에 어마어마하게 김기현 울산시장 후보 측 주변을 캤죠. 막 압수수색하고 불, 이리 와라 저리 와라 막, 막 불러대고 정신을 못 차리죠. 경찰에서 막 불러, 불러대고. 그런 사이 사람들은 어? 김기현이가 깨끗한 줄 알았더니 저런 일이 엮였었구만 하고 마음이 바뀌어서 결국은 송철호가 당선된 결과였는데, 그 과정에 당내 경선을 거치지 않고 단독 공천을 받게 된 이유가 임동호에게 너 처음에 공사자리 갈래? 라고 했더니 공사자리 너무 약한데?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오사카 총영사 자리는 어때? 딜을 친 거죠. 야, 예, 제가 제가 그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이 한 정권에서 일어나는 사건은 단선 구조로 일어난 사건은 없습니다. 다 이렇게 복선을 깔고 돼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조국 게이트와 유재수 감찰 비리와 울산시장 부정선거가 커다란 선으로 연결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연결되고 있잖아요. 이제 누구까지 연결돼요? 드루킹 사건까지 연결되는 거죠. 아, 오사카 총영사라는 자리가 이제 청와대에서 임동호 경쟁자, 송철호의 경쟁자인 임동호에게 그 자리를 제안했다는 것을 들으면서, 아, 이게 바로 드루킹과 김경수 사이가 틀어진 원인이었구나. 김경수는 해, 해주고 싶어도 못 해줬겠죠. 왜?
대통령이 그런 마음을 품고 이것을 임동호를 제거하는데, 입막음하는데 대가로 주려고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다 대고 어떻게 김경수가 아닙니다, 드루킹을 줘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그러니까 드루킹은 중간에, 아, 김경수는 중간에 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드루킹은 아니 이것들이 나를 마지막에 배신 때려? 이용만 실컷 해먹고 댓글 조작한다라고 손가락이 다 부러지는 줄 알았는데 이놈들이 어? 댓글 조작하느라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맨날 컵라면에다 먹으면서 이십사 시간 몇 달 동안을 우리 애들이 개고생 쳤는데 오사카 총영사 자리 하나 안 줘? 이랬겠죠. 그러나 사정을 아는 김경수는 말할 수도 없고 말을 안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되니까 드루킹 사태가 마침내 터지고 만 것이죠. 근데 그 뿌리를 보니까 역시 아, 울산시장 부정선거랑 영향이 있습니다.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죄송해요. 근데 이게 아침이 되면 좀 떠들면 더 갈증이 나기 때문에. 예, 예, 진짜 재밌죠. 어, 제목, 제목 보실게요. 청와대가 송철호 경쟁자에게 오사카 총영사 등 제안했다. 그러니까 이 정권의 이 인간들은 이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라면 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자기들이 공정하다고 외치는 정권의 검은 실체입니다. 우리가 모두 속고 살아왔던 거죠. 조국 게이트에서 나타나듯이 그때 속았고, 예, 유재수 감찰 무마에도 속았고, 여기서도 속았어요. 다 공통점이 있죠. 유재수 감찰 무마는 최고 라인이 누구였어요? 문재인 대통령이겠죠. 울산시장 부정선거 문재인이고, 조국 게이트의 최고 라인은 누굴까? 예. 별이 별데서 다 연결이 되죠. 아침에 잠깐 말씀드렸던 서울 중구 소공동에 있는 금산갤러리에 대통령의 아들, 딸이 나란히 취직했다는 내용도 처음 들었어요. 아, 둘째 딸은 아직 취직, 아, 딸은 아직 취직을 안 하고 갤러리를 해보고 싶다라고 요청을 했는데 백 퍼센트 들어주겠죠. 그거를, 아니, 넌 자격도 없어. 너 어떻게 요가 강사 했던 애가 갤러리를 하니? 아마 그런 말 못할 거야. 오히려 그 사람이 이럴 거야. 어우, 요가 강사를 했으니까 몸매가 나긋나긋해서 찾아오는 분들에게 더 부드럽게 그 작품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겠군. 음, 좋은, 어, 경험이야. 그 요가 강사 자리는 좋은 경력이야. 음, 내가 너를 꼭 써줄게. 걱정하지 마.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행사 롯데 제이티비 여행사 경력도 그 금산갤러리 대표는 그럴 거 아니에요. 음. 해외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으니 우리 갤러리를 찾아오는 외국인들에게 유창한 일본어로 설명할 수 있겠군. 음. 역시 좋은 경력이야. 갤러, 갤러리의 큐레이터가 되기에 충분해. 음. 충분하게. 뭐가 충분해 임마. 충분하게 자식아. 내가 또 슬쩍 올려줬더니 또 이 방송 보면서 희죽거리고 웃고 있어. 뭐가 충분해 충분하게. 장난하고 농담하고 진담도 구분 못하나. 내가 지금 하는 건 농담이었어. 그것도 진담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뭘 고개를 끄덕여. 한편 소공동에서 문갑식의 진짜 티비를 바라보는 그 인간은, 아니 저 자식이 갑자기 좋은 얘기하다 신경질, 어이, 깜, 어이 깜짝 놀랐네. 저놈 나, 저, 저놈 싸가지 없는 놈이네 저거. 어? 내가 보고 있는데도 막 삿대질을 하고 이 자식이. 어? 재, 재밌죠 여러분. 드루킹도 김경수도, 예, 송철호도, 어, 임동호도, 청와대 비서진도, 조국도, 예, 임종석이도 다 걸려있는 거예요 지금. 이 건들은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어느 순간 일, 일통된다고 누누이 가, 간, 이 서로 별개의 사건으로 보이는 게 하나로 관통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제가. 예. 이제 서서히 그날이 있어요. 저 지금 보니까 저는 거의 선이 완성이 되는 폼으로 보이는데요. 예. <laughs> 아, 역시 동력에 해가 떠오르니까 역시 화면이 좋아지는군요. 예. 아, 오늘도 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예. 저는 뉴스가 하나 더 있어서 잠시 후에 예, 찾아오겠습니다. 예. 오늘 뉴스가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 방송만 보시면 오늘 하루 종일 저 아침 신문이나 저 방송 볼 필요 없어요. 다 제가 핵심만 추려서 핵심 체크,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만 딱딱 추려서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문갑식의 진짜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